롤렉스는 1905년 설립된 스위스의 명품 시계 브랜드로 뛰어난 기술력, 내구성, 그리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전 세계적으로 명성을 얻고 있습니다. 단순한 시간 측정 도구를 넘어 부의 상징이자 성공의 표현으로 여겨지며 높은 중고 시장 가치를 유지하는 특징도 가지고 있습니다. 롤렉스의 역사. 롤렉스의 역사는 창립자 한스 윌스도르프 한스 Wilsdorf의 비전에서 시작됩니다. 그는 정확하고 신뢰할 수 있는 손목시계를 만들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스위스의 정밀한 무브먼트를 사용하여 시계 제작을 시작했습니다. 초기에는 시계 유통 사업으로 시작했으나 1908년 롤렉스라는 브랜드명을 등록하고 1919년 제네바로 본사를 이전하며 본격적인 시계 제조사로 발돋움했습니다. 롤렉스는 1926년 세계 최초의 방수 시계 오이스터를 출시하며 혁신을 이루었고, 이후 perpetual rotor 자동 winding 메커니즘, 데이트 기능, dual time zone 기능 등 다양한 기술적 혁신을 통해 시계 제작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습니다. 주요 모델 라인업. 롤렉스는 다양한 모델 라인업을 통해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과 취향을 만족시키고 있습니다. 주요 라인업은 다음과 같습니다. 오이스터 퍼페추얼 롤렉스의 기본 라인으로 데이트 저스트 데이트 JUST, 데이 데이트 데이 마이너스 데이트, 스카이 드웰러 스카이 마이너스 드웰러, 익스플로러 익스플로러 등 다양한 모델이 포함됩니다. 클래식하고 우아한 디자인을 특징으로 합니다. 프로페셔널 특정 목적에 맞춰 디자인된 라인으로 다이버 시계인 서브마리너 SUBMARINER, 시드웰러 C-드웰러, 딥시 DEEPSEA, 파일럿 시계인 GMT-마스터 II GMT-마스터 II, 레이싱 시계인 데이토나 데이토너, 요트 시계인 요트마스터 야트 마이너스 마스터 등이 포함됩니다. 뛰어난 기능성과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첼리니 클래식 드레스 워치 라인으로 고급스럽고 우아한 디자인을 중시하는 고객을 위한 모델입니다. 2023년 단종되었으나 퍼페추얼 1908 라인으로 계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각 모델은 다양한 소재 스틸, 금, 콤비 등 다이얼 색상, 베젤 디자인 등의 조합으로 더욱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서브마리너는 스틸, 금통, 콤비 모델과 블랙, 그린, 블루 베젤 등 다양한 조합으로 출시됩니다. 롤렉스 시계의 특징. 뛰어난 내구성과 정확성. 롤렉스는 엄격한 품질 관리와 혁신적인 기술을 통해 높은 내구성과 정확성을 보장합니다.
자체 제작한 무브먼트와 oyster case는 뛰어난 방수 및 방진 기능을 제공합니다. 상징적인 디자인. 롤렉스는 시대를 초월하는 클래식 디자인을 유지하면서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유명합니다. 각 모델은 특유의 디자인 언어를 가지고 있으며 수십 년 동안 변치 않는 디자인으로 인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높은 가치 유지. 롤렉스 시계는 높은 브랜드 인지도와 희소성으로 인해 중고 시장에서도 높은 가치를 유지합니다. 이는 롤렉스를 단순한 시계가 아닌 투자 가치가 있는 아이템으로 만들어줍니다. 엄격한 판매 정책. 인기 모델의 경우 구매 대기 기간이 길거나 매장에서 직접 구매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롤렉스의 희소성 전략과 높은 수요를 반영합니다. 롤렉스 시계 구매 시 고려 사항. 롤렉스 시계는 고가의 제품이므로 구매 전에 다음 사항들을 신중하게 고려해야 합니다. 예산. 롤렉스 시계의 가격은 모델, 소재, 기능에 따라 천차만별입니다. 본인의 예산에 맞는 모델을 선택해야 합니다. 목적. 시계를 어떤 용도로 사용할 것인지 고려해야 합니다. 일상생활용, 특별한 날 착용용, 투자 목적 등 용도에 따라 적합한 모델이 다릅니다. 디자인과 기능. 본인의 취향과 스타일에 맞는 디자인과 필요한 기능을 갖춘 모델을 선택해야 합니다. 정품 확인. 롤렉스 시계는 위조품이 많으므로 공식 판매점에서 구매하여 정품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롤렉스는 오랜 역사와 뛰어난 기술력을 바탕으로 시계 애호가들에게 꾸준한 사랑을 받는 브랜드입니다. 하지만 고가의 제품인 만큼 신중한 선택이 필요합니다.